건강식재료 생강, 효능과 부작용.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알기 쉽게 제공하는 건강상식 백과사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향신료 생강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강은 저열량, 고당질 식품으로 고형분의 절반은 전분입니다. 향이 강하면서 매운맛이 적당한 것이 좋으며 크기와 모양이 일정하고 육질이 단단하고 굴곡이 적고 껍질이 얇은 것이 좋습니다. 생강의 효능, 소화기 건강 개선. 생강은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소화액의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의 연도운동을 도와주죠. 이로 인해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생강에 포함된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위와 장의 운동을 촉진하고 위액 분비를 자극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소화 불량, 복부 팽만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멀미나 입덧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식사 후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생강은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감기나 독감 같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어 감기 초기 증상이 있거나 목이 아플 때 따뜻한 생강차를 마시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류마티스 관절염, 천식 등의 자가 면역질환 완화에 도움을 주어 꾸준히 생강차를 마시면 면역력을 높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개선. 생강은 혈액을 묽게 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로 인해 건강한 혈액순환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자궁을 따뜻하게 해 여성들의 생리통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항염 및 항산화 효과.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항산화 및 항염증 역할을 해줍니다. 생강의 풍부한 항염 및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관절염, 근육 통증, 염증성 질환 등 다양한 질환에 효과적이며 세포 손상을 줄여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생강의 향균 작용은 식중독 예방에 좋고 항암작용까지 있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스트레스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혈당 및 콜레스테롤 조절. 생강은 인슐린 민감성을 증가시켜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 당뇨 환자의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강 섭취 시 주의할 점. 생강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 문제, 위경련, 설사, 피부 발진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처음 섭취 시에는 소량으로 시작하여 점차 양을 늘려가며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 섭취 방법. 생강을 썰어 뜨거운 물에 넣고 꿀이나 레몬즙을 첨가하여 생강차로 마시면 소화와 감기에 좋습니다. 생강과 레몬을 발효시켜 생강식초를 만들어 복용하면 생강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소주잔으로 한 컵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설탕이나 꿀에 재운 뒤 생강청을 만들어 차로 만들어 마시거나 얼려서 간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각종 요리에 생강을 넣어 볶으면 풍미가 더해져 먹기 쉽고 쿠키, 케이크, 파이 등에 생강을 갈아 넣으면 매콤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생강의 효능 요약. 진저롤은 혈소판 응집, 콜레스테롤 억제, 혈액순환 촉진, 디엔에이 손상 예방, 항균, 항암, 구역감 해소, 항산화 기능을 합니다. 쇼가올은 위장운동 촉진, 디엔에이 손상 억제, 해열 진통 억제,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합니다. 여러 향의 입냄새 제거에도 효과적입니다. 무엇보다 생강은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하게 섭취 시 특정 질환을 가진 사람은 주의해야 하므로 적정량을 섭취하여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